구독자님께서 질문을 주셨습니다. 에어레인이라는 종목이 얼마의 지지가 나올 것 같으냐. 저의 생각을 여쭤보신 거죠. 제가 그 금액을 지키지는 못하니까. 아, 만 삼천팔백오십 원은 지켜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이게 제가 몇 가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번에도 그 배원님께서 구독자님이 똑같은 얘기를 하셨어요. 돌파가 나와가지고 내가 접근을 했는데 속임수가 많더라. 아, 윗꼬리, 특히 윗꼬리 저항을 돌파를 했을 때 내가 공략을 했는데 거기서 속임수로 많이 당하는 케이스가 있더라. 어, 맞는 말씀이에요. 이게 우리가 어, 과거와 달리 개인들이 차트 공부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일부러 그걸 돌파를 시킬 수도 있고, 어, 돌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장 영향으로 해서 주가가 밀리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드리려는, 어, 전반적인 얘기는 단순하게 캔들 하나하나 뭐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먹는 그런 매매가 아니고, 어, 어떤 파동을 먹는, 어, 파동상으로 그냥 흐름을 보고서 매매하는 그런 관점으로 본다면, 내가 만 삼천팔백오십 원이 지지가 나올 것 같지만, 첫 번째는 이 지지를 내가 확인하고 사는 게 좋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지지 라인인 건 맞는데 내가 여기에서 탁 매수하기보다는 어, 여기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고서 매매하는 게 좋겠다. 근데 오늘 보시면 이 종목이 윗꼬리를 달아버렸어요. 그 얘기는 요렇게 올랐던 거에 대해서 조정이 들어왔는데 이 조정에 대한 반등이 끝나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만 삼천팔백오십 원을 못 지킬 확률도 있고요. 여기에서 일시적으로 개인들의 매수세에 의해서 십자도지 캔들이라든지 살짝 아래 꼬리가 달릴 수 있겠지만, 중요한 거는 오늘의 이 윗꼬리 발생했던 이 꼬리를 잡아먹는 것이 어, 상승에 대한 조정, 기술적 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마찬가지로 여기에 또 오늘 물려있는 사람들을 소화를 하면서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이런 N자 파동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것은 주가가 얼만큼 떨어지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만큼 올라가는가가 중요하다. 그래서 내가 얼만큼 떨어지니까 그 자리에서 싸게 사야지라는 생각보다는 제때 올라갈 때 들어가는 것이 훨씬 이득이다. 예, 그런 관점이죠. 그래서, 어, 지지 라인은 만 삼천팔백오십 원이지만 어, 제 기준에서 이 종목을 대한다면은 만 사천사백 원을 넘어갈 때 공략을 할 것 같습니다. 예시로 몇 가지를 좀 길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에이럭스라는 이것도 신규 상장주입니다. 이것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였었죠. 돌파를 했습니다. 돌파를 해서 만 사천삼백오십 원 자리에서 지지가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가 나오다가 밀려버리죠. 이 정도까지 하다 보면은 내가 며칠 동안 거의 일주일 동안 이 종목을 보유를 했고 여기에서 이탈이 나왔을 때 손절이 쉽지가 않습니다. 음. 시간이라는 비용을 들였거든요. 그래서 그게 아쉬워서 손절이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꼬리 저항을 잡아먹는 돌파 캔들이 나왔을 때, 전고점을 돌파했을 때 기준으로 삼는 것이 오이평 이탈하는 음봉이라는 거죠. 여기에서도 오이평 이탈하는 음봉이 발생을 했고, 이전에도 보시면 이렇게 오이평 이탈하는 음봉이 나와요. 이 윗꼬리가 발생했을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인데 상승에 대한 조정, 조정이 윗꼬리가 달면서 약간의 반등이 나왔는데 이 반등 꼬리를 잡아먹으니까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는 거죠. 나온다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진행이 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런 걸 기대하고 이런 자리에서 공략을 해볼 수는 있겠다. 근데 다시금 이렇게 장대 음봉으로 오이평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이때 만약에 내가 팔아먹지 못했다면 여기서는 손실 확정을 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뭐 그 다음날 다시 공략을 할 수는 있었겠죠. 이게 주식이라는 게 결국에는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는 그 영역이고, 대응이라는 게 참 쉽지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자리에서도 다이렉트로 못 올라갔고 나중에 여기에서 기술적 반등이 이렇게 나왔어요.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도 치고 올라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 못 치고 올라가니까 추가적으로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 대부분의 종목이 비슷해요. 이 돌파를 하고 상승 N파동을 만들어 간다는 얘기는 기본적으로는 첫 번째 다이렉트로 상승, 주가가 이렇게 올라다가 조정하고 N자 파동, 조정하고 N자 파동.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거잖아요. 이게 안 나왔을 때는 첫 번째 다이렉트 상승, 이게 실패했을 때는 하락 삼 파동까지 예상을 해야 되고, 그 이후에 이 추세 돌파가 나왔을 때 우리가 공략을 한다. 베이스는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싸게 지지라인에서 싸게 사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상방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 보일 때 그 확률에 베팅을 하는 거다. 그러니까 에어레인도 그런 관점으로 어떻게 보면은 에이럭스가 에어레인의 다음 횡보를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넥스틸이라는 종목도 오늘 윗꼬리를 길게 달았어요. 그런데 넥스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 이천 원이 지지 라인이에요. 그런데 내가 여기에서 사기보다는 다이렉트로 상승이 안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려온다면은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나중에 이런 추세 돌파가 나올 때 공략을 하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다이렉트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기 때문에 현재가에서는 만 육천칠백 원을 넘어갈 때 공략을 하는 게 좋겠다. 음. 자, 필옵틱스도 그런 관점이죠. 음. 상승, 그리고 어쨌든 오이평을 강하게 이탈하는 음봉이 나왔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좀 잔인한 게 이렇게 돌파를 시켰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켰어야 될 것은 이만 사천, 아니 사만 팔천이백오십 원이에요. 여기를 지지를 했어야 되는데 강력하게 이탈을 했죠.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보기에 여기에서 지지가 나올 것 같아서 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샀지만 내가 지지할 거라고 예상을 했지만 오이평을 이탈하는 이런 돌파 이후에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매도를 하고 이 시가를 회복할 때 다시 공략을 해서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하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내가 싸게 사서 이 안에서 매물대가 쌓여있는 안에서 어떤 낮은 작은 수익률을 기대하기보다는 손절이 짧고 수익이 긴 손익비가 맞는 매매를 하려면은 확실하게 이 음봉을 잡아먹는 캔들을 확인하고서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지금 관점으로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죠. 어쨌든 다이렉트로 상승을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은 지금 자리에서는 이런 추세, 어, 여기를 뭐 어쨌든 넘어갈 때 공략을 하는 것이 좋겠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산일전기는 좀 더 진행된 상태로 볼 수도 있어요. 얘도 신규 상장주입니다. 얘네들의 다 모습이 비슷한데 그 전에 보시면은 그 전에는 돌파시키고 지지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럼 여기서도 똑같은 행보를 기대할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어 칠만, 아, 칠만 오백 원짜리, 뭐 좀 넉넉하게 본다면 칠만 원짜리에서는 지지가 나왔을, 나왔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이렇게 오이평을 이탈할 때는 어, 여기에서 이렇게 돌릴 가능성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수익률이 여기에서 이만큼이 아니라면 확실하게 이 음봉을 잡아먹었을 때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차피 다이렉트 상승은 실패했기 때문에 나중에 추세를 넘어갈 때 공략을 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이런 어, 요 정도의 추세를 넘어갈 때 공략을 하는 게 좋겠죠.
어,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예시를 들어보이면 위치는 좀 다르지만 쓰리빌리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게 첫 번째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어, 날짜가 언젠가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날 윗꼬리를 다는, 윗꼬리는 어쨌든 돌파를 해야 되는 숙제예요. 근데 여기에서 실패를 했죠. 자, 육천오백 원이 중요한 금액이었는데 여기서 실패를 했기 때문에 조정이 들어갔죠. 조정. 아, 다이렉트로 올리려고 했더니 개미들이 너무, 너무 많이 붙었네. 그러면은 좀 쉬었다 갈까? 뭐 이런 얘기겠죠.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 추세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조정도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 끝났다라는 신호탄은 내일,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아, 대, 대략적으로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이십 원 이 라인을 이렇게 넘어간다면 내 입장에서는 손익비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거죠. 이만큼만 올라가도 먹을 게 있고, 여기까지 올라가도 먹을 게 있고, 그리고 여기서는 또 다시 뭐 지금 자리에서는 돌파 이후에 오천오백 원짜리 오천오백사십 원 이 정도를 손절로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먹을 것과 잃을 것에 대한 손익비가 맞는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갭상승 출발한다. 충분히 공략 포인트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일봉상에서는 손절 라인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아, 내일 괜찮아 보였는데 아침에 첫 봉이 음봉이다. 아, 그러면 이제 거기서는 짧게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손절을 하고 다시 그 시가를 회복할 때 공략을 하면은 오히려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말씀드린 거는 어떤 저점 매수 공략보다는 돌파 매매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